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안식일에 수종병을 고치신 이야기입니다. 둘째는 청함받았을 때 앉을 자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셋째는 누구에게 베풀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안식일에 수종병을 고치신 이야기입니다. 수종병은 몸에 물이 고여서 몸이 붓는 병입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예수님의 행동을 엿보고 있습니다. 감시하는 겁니다. 뭔가 건수만 생기면 해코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이 사람을 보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자기들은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면서도 말하지 않습니다. 왜 말하지 않을까요? 예수님 해코지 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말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침묵하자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하기 전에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우리는 벌써 이 이와 같은 문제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이것이 문제가 되고 반복된다는 것은 해결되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오해했습니다. 율법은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는 죽음을 가지고 오는 것이니 다르게 말하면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살리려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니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 대신 누군가를 돕는 것, 고치고 치료해 주는 것, 그래서 온전하게 하는 것은 오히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으니 이렇게 오히려 사람을 죽이는데 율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의 본래의 뜻을 바로잡아 주셔도 이들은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청함을 받았을 때 앉을 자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칠 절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사실 내가 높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높은 사람이라면 사람들이 나를 높은 자리에 앉힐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나를 내버려 둘 것입니다. 십일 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참으로 지혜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신을 높인다고 높아지는 게 아니고 또 낮춘다고 낮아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진다. 겸손하라고 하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누구에게 잔치를 베풀 것인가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앞에 누가복음 십 장을 보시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사마리아인은 보답받지 못하는 도움을 베풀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식사 자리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보답할 수 없는 이들에게 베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렇게 누가 갚아주신다고 하시나요? 주님께서 갚아주신다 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금은 보화를 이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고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보답을 받는 것은 금은 보화를 이 땅에 쌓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보답받지 못하는 것은 바로 하늘에 쌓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보답받지 못하는 일들, 그러나 주님께서 하라 하신 일들을 하면 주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의 명령에, 그리고 주님께서 갚아주심에, 그리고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라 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토록 살 사람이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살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율법의 뜻이 사람을 살리는 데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겸손한 자가 높아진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마음과 합하여 사람을 살리는 데 힘쓰게 하옵소서. 또 겸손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처럼 이 세상에서 보답받기를 바라기보다 주님께서 갚아주심을 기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늘의 보화를 많이 쌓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